기마, 양기마, 장기입니다. 기마도 올라가고요. 포로 여길 잡겠다. 상이 올라가서 잡겠다. 상이 올라가서 또 잡겠다고 해주고요. 일단 잡고 마가 잡으면요, 여길 잡을 때 상이 공격할 곳이 없습니다. 이쪽 상. 이쪽 상은 그냥 이렇게 잡고요. 이쪽 상이 공격할 곳이 있어야 되는데 공격할 곳이 없으니까 그냥 돌아올 수 있고요. 음, 차 나갈 길 확보하고요. 상이 뭐 여기 일단 차가 올라갑니다. 여기 잡을 수도 있고요. 아, 여길 잡고 여길 잡고 잡을 때 차가 말을 잡는다 이런 수인데 대를 하자고 하면은 됩니다. 대차를 하면요, 상이 잡고 잡을 때 마가 잡는다 이런 수니까 피해주고, 음, 여기 지금 여기 이러면은 포장에 차가 잡히는데요. 지금 포가 여길 잡을 게 아니라 그러니까 병 때문에 차가 잡혔습니다. 지금 이쪽으로밖에 못 가고요. 멍군 했는데 뭐 차 일단 잡고 여기 마도 이제 잡히죠. 마한테 잡고 포가 잡을 때 음, 이건 무슨 수죠? 잡고요.
네, 이렇게 끝이 났습니다. 복귀를 한번 해보겠습니다. 뭐 이제 남은 기물이 포포만데 지금 여기 위험하고요. 이거 피해도 크게 의미는 없습니다. 왜냐하면 마장을 불러서 이 포도 잡으니까 천궁을 해서 지켜야 되는데 상이 있어서 못 지키고요. 그럼 뭐 피하면은 여기 포도 잡히고 마랑 살을 올려도 포가 이쪽 넘어가면요, 마도 못 움직입니다. 이렇게 넘어서 말을 달라고 할 수는 있는데 마가 이렇게 피해도 마가 못 잡아요. 포장이라서 붙일 수도 없습니다. 상이 있으니까. 그래서 결국에는 뭐 진행을 하면은 그냥 마로 여기를 잡고 상장도 나오죠. 내려가면 여기 잡히고 그냥 장기가 끝이 납니다. 기마 양기마였고요. 마 올라가고 마 올라가고 포 넘고 상 올라가서 공격을 하고요. 이거를 마로 잡으니까요. 여기를 잡았을 때 보통은 상으로 어디를 공격을 하면서 마로 포를 거는데 지금은 공격할 곳이 없습니다. 그러니까 이마가 있으면요, 여기를 잡았을 때 이쪽 상은 공격할 곳이 있잖아요. 공격을 하면서 마로 걸고 그러면 포가 돌아오면 같이 돌아가는데 지금 여기 마가 올라오니까 잡았을 때 이쪽 상은 공격할 곳이 없어가지고 졸이 그냥 잡히는 거죠. 그러니까 제가 상으로 여기 졸 잡고 여기까지 잡았으니까 상으로 양득을 하는 그런 효과고요. 그래서 여기를 공격했는데 지금 그림에서 마가 여기 있었어야 되는데 일단 포 돌아오고요. 차 나가는 길을 확보하고 차가 온 거는 상으로 잡고 잡을 때 잡겠다, 이런 수입니다. 이렇게 해서 차를 한번 가둘 수는 있는데요. 점수가 조금 제가 그렇죠. 그래서 대차를 요구하고요. 대차를 만약에 피하면요, 뭐 상이 이렇게 가서 면포를 달라 이런 수도 둘 수 있습니다. 마가 와서 막을 가능성이 있는데 마달라고 할 수 있죠. 마가 피하면 포가 잡히니까 차가 와서 지킨다면 이렇게 붙을 수가 있습니다. 그건 뭐 상정도 잡겠다 할 수 있는데 잡을 때 잡으면 상을 잡아도 포가 위험합니다. 물론 지금 상이 지켜주긴 하지만 뭐 이런 그림도 가능하고요. 그래서 피하면은 별로 안 좋기 때문에 잡았고요. 상한테 마가 걸려 있지만 일단 안 움직이고 마가 나와서 여기를 이제 잡겠다. 음, 상으로 잡을 수 있고요. 마로 잡을 수 있고, 저는 마 혼자 지켜주니까 그래서 일단은 피했고요. 근데 여기에서 이 지금 면포가 이렇게 이탈을 해서 여기를 달라고 했는데요. 뭐 이렇게 붙여도 되고요. 근데 문제는 지금 상이 있어가지고 면포가 이탈하니까 포장이 나오잖아요. 포장이 나오니까 왕이 뭐 이런 데로 피해야 되는데 차가 잡히니까. 근데 이것도 왕이 안 피하고요. 그냥 마가 왔어요. 차 잡고 이제 마도 움직일 수가 없어서 포가 아침을 잡았고요. 그래서 뭐 같이 잡으면은 그냥 이렇게 올라갈 수 있습니다. 돌아가면 포달라. 포가 이탈을 못합니다. 그래서 또 천궁으로 이 포가 지켜줘야 되는데 상이 있기 때문에 천궁도 못해요. 이제 포달라 그러면 포가 잡힙니다. 물론 뭐 상을 이렇게 빼면서 잡지 마라 할 수 있는데 지금은 또 유리한 상황이라 그냥 잡아도 가능합니다. 포장 부르면요. 다시 오면은 포가 가서 말을 잡겠다 이런 수 할 수 있죠. 잡을 때 상을 잡으면 졸 두 개 남고요. 근데 포가 말을 한번 걸고 이렇게 넘어올 수는 있는데 마가 이렇게 올라가면요. 여기 한번 올려주면은 졸들이 못 움직입니다. 교환을 꼭 해야 돼요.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도 장기가 사실상 끝이 납니다. 이걸 옆으로 붙이면 잡고 올려도 잡으니까요. 이쪽을 먼저 올리는 방법은 있는데 이렇게 올리면은 이러면 기물이 포만 남기 때문에 장기가 끝이 납니다.